안녕하세요. 퍼스널 라이프 디자이너 소피입니다. 사소한 습관에 의해 얼굴이 부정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은 그 중에서 점점 흔해지고 있는 구호흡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구호흡이 좋지 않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구호흡이 직접적으로 내 얼굴을 못생기는 데 일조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각 시기별 구호흡이 얼굴에 미치는 영향과 해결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구호흡이 얼굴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치명적인 시기일 때가 있어요. 바로 초등학교 때까지의 어린아이 시기이죠. 우리 얼굴은 4살의 나이가 되면 성인 얼굴 크기의 60%, 12살이 되면 90%까지 성장해요. 즉 얼굴 형태의 큰 틀은 사춘기가 되기 전에 어느 정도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 시기에 좋지 않은 환경은 얼굴 성장에 영향을 끼쳐서 얼굴 골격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구호흡이 얼굴 성장을 어떻게 바꾸는지 알아볼까요? 평소 코로 숨을 쉬면 입을 다문 상태에서 혀는 입천장에 붙어 있어요. 그런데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혀가 아래로 붙은 상태에서 입을 벌리고 숨을 쉬게 되는 거죠. 혀가 아래로 내려가면 위턱에서는 혀의 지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위턱은 좁아지면서 길어지는 방향으로 성장하게 돼요. 위턱이 좁아지니까 상대적으로 치아가 배열될 공간이 모자라서 치아는 삐뚤빼뚤하고 위 앞니는 앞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혀가 아래로 내려가며 혀가 입안에서 뒤쪽에서 더 공간을 많이 차지하면서 이 숨쉬는 길인 상기도가 좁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원활하게 숨을 쉬기 위해서 얼굴을 앞으로 내밀어서 기도를 넓히는 보상작용이 생겨요. 이렇게 앞으로 내민 자세는 목과 턱의 근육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 아래 턱이 아래로 뒤로 밀리는 힘을 받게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얼굴이 길어지고 무턱이 되는 방향으로 성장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구호흡을 하는 얼굴의 특징은 평소에 입을 벌리고 숨을 쉬고 있고 위 입술엔 힘이 빠져 있는 반면에 아랫입술을 다물려는 힘이 들어가 있어서 아랫입술은 통통하게 되어 있어요. 위턱은 좁아지면서 길어지는 방향으로 성장이 일어나기 때문에 광대 부위도 꺼져 있고 잇몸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치아가 배열될 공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치아는 삐뚤빼뚤하고 앞니가 돌출되기도 하고요. 아래턱은 긴 무턱 양상을 보이기도 해요. 좁아진 기도 때문에 자세는 앞으로 구부정할 수밖에 없고요. 다만 이 시기 구호흡 습관으로 인한 부정적인 성장 방향은 습관을 개선하면 나아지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편도가 커서 구호흡을 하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성장 방향에 대해 추적 검사를 하였는데요. 구호흡을 하는 시기에는 비호흡하는 아이보다 얼굴이 더 길어지고 무턱이 되는 방향으로 성장이 이루어졌지만 편도절제술로 원인을 제거해주니 성장 방향이 다시 좋아진다는 보고들이 있어요. 성장이 많이 남아있으면 남아있을수록 개선되는 정도가 더 크고요. 하지만 여기서 유념하셔야 되는 게 얼굴 성장에서는 환경만큼 중요한 것이 유전적 요소예요. 코로 숨쉬고 혀를 제 위치에 둔다고 해서 주걱턱과 같이 타고난 성장 자체를 바꿀 수는 없어요. 습관으로 인해 얼굴 성장이 타고난 얼굴 성장보다 나빠지는 것을 막아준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럼 청소년기의 구호흡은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일단 청소년기가 되면 어느 정도 얼굴 골격은 자리가 잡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매년 얼굴 성장을 3D 이미지로 구현한 사진을 볼게요. 얼굴 변화가 활발한 부분은 파란색, 얼굴 변화가 적은 부분은 하얀색으로 표시하였는데요. 만으로 15세가 되면 거의 얼굴 성장이 완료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자아이들은 남자아이들보다 뼈 성장이 2년 정도 빠르기 때문에 얼굴 성장도 더 빨리 완료가 돼요. 즉 사춘기 이후에 호흡 습관을 고친다면 남아있는 얼굴 성장이 좋은 방향으로 바뀔 수는 있겠지만 사진에서와 같이 얼굴이 짧아지는 방향으로 바뀌는 걸 기대하긴 힘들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길어진 얼굴도 교정을 통해 수술 없이 개선이 가능하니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수술 없이 긴 얼굴과 무턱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하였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골격적인 변화 외에도 구호흡이 얼굴에 미치는 부정적인 변화가 있어요. 성인 성장기와 달리 이미 뼈 성장이 끝났기 때문에 구호흡이 골격적인 변화를 일으키진 않아요. 그렇지만 얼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심미적인 관점에서도 구호흡을 고치는 것은 중요해요. 구호흡자는 비호흡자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는데요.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 노화도 더 빨리 일어난다는 논문도 있어요. 먼저 구호흡을 하게 되면 항상 입을 벌릴 수밖에 없잖아요. 입을 벌리고 숨을 쉬게 되면 이 아래 입술을 내리는 근육이 항상 활성화가 되는 반면에 그와 길항작용을 하는 위 입술을 올리는 근육들이 약해지게 돼요. 위 입술을 올리는 근육은 중안면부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올리는 근육이 힘이 빠지게 되면 중안면부가 길어지게 돼요. 그리고 근육의 볼륨이 빠지면서 눈밑이 꺼지고 다크서클도 심해지게 되는 거죠. 즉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로 변하는 거예요. 구호흡을 비호흡으로 바꾼 얼굴이에요. 중안면부의 볼륨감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구호흡은 이중턱도 심해지게 해요. 기도가 좁아져도 구호흡을 하게 되고요. 구호흡 자체가 기도를 좁아지게도 해요. 기도가 좁아지면 혀가 붙어있는 뼈가 아래로 내려가서 혀가 길어지면서 기도를 확보하게 돼요. 문제는 이 뼈에는 아래 턱 밑 바닥을 형성하는 근육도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뼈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턱 밑 라인도 둔탁해지는 거죠. 이 뼈가 아래에 있는 경우와 위에 있는 경우 사진상으로도 뚜렷하게 턱 라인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래서 구호흡을 하면 턱 라인이 둔탁해지기 쉽고 이중턱이 되기 쉬워요. 그리고 기도가 좁아지면 이 기도를 넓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은 이렇게 앞으로 고개를 내밀게 돼요. 그래서 구호흡을 하면 자세가 나빠지면서 거북목이 되기 쉬워요. 이렇게 머리가 우리 몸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목과 어깨에서 느끼는 머리 무게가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목 어깨 통증이 생기기도 쉽고 디스크에도 무리가 가게 되는 거예요. 또 뒷목에 항상 힘이 들어가니까 승모근이 두꺼워져서 어깨 라인도 둔탁해지고 목도 짧아 보이게 되죠.
마지막으로 좁아진 기도가 만드는 또 하나의 문제는 수면의 질이 나빠지는 거예요. 잘 때는 혀가 힘이 빠지면서 뒤로 밀리기 때문에 기도가 더 좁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구호흡을 하게 되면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생기기가 쉽고요. 뇌로 가는 산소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면의 질도 나빠질 수가 있어요. 몸속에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유해산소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 유해산소는 염증 반응을 일으켜 우리 몸 DNA에 직접적인 손상을 일으키기도 해요. 나빠진 수면의 질이 노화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그럼 구호흡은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원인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우선 폐쇄성 구호흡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폐쇄성 구호흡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기도가 좁아지거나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는 거예요. 편도가 크거나 비염으로 코가 막혔을 때 해당돼요. 이때는 적극적인 이비인후과 검진과 치료를 통해 해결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습관적 구호흡이 있어요. 이전에 폐쇄성 구호흡이 있는 분들이 원인을 치료함에도 불구하고 습관이 남아서 입으로 숨쉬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은 마스크를 오래 쓰다 보니 호흡이 짧아져서 구호흡을 하는 경우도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정서적으로 불안한 경우에도 호흡이 짧아지면서 구호흡을 할 수 있어요. 습관적 구호흡은 입 주위 근육과 혀 근육을 강화하는 구강 근기능 운동이 도움이 돼요. 뮤잉의 가장 유명한 혀 근육 강화 운동의 일종이에요. 그리고 정서적인 이유로 구호흡을 하는 경우에는 깊게 복식 호흡을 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혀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과 호흡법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하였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해부학적으로 구호흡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위 입술이 짧거나 심한 돌출이나 긴 얼굴로 인해서 입술을 다물기 힘든 경우에 생길 수 있는 구호흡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치과를 방문하여 현재 골격적인 상태와 연조직과 근육 상태를 평가한 후 근육 습관 개선만으로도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지 아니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지에 대한 평가가 필요해요. 오늘은 구호흡이 외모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호흡은 전신 건강에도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게 되는데요. 호흡 습관이 나쁘고 호흡이 짧아진 현대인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이런 문제들이 흔해지고 있어요. 평소 본인이 혹은 자녀가 어떻게 숨 쉬는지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호흡이 짧아지고 있다면 천천히 호흡하는 법에 대해서 연습해 보시고요. 코로 숨 쉬는 게 힘들다면 적극적으로 검진을 받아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천천히 호흡하면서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얼굴 스마일, 마음도 스마일. 안녕.